이하늬 양은 방탄소년단의 팬입니다. 그녀는 첫 딸을 순조롭게 출산할 수 있도록 간접적으로 도와준 것이 하이브의 그룹이라고 밝혔다. 이하늬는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하는 방법을 공유하는 새로운 영상을 업로드하고 팬들과 개인 생활을 업데이트했다. 영상 속 이하늬는 임신과 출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그녀는 다른 엄마들처럼 태아가 더 잘 발달할 수 있도록 아기가 아직 자궁에 있을 때부터 음악을 듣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주 졸리기 때문에 클래식 음악을 듣지 않는다. 대신 방탄소년단의 히트곡을 들었다. 실력파 여검사는 새벽 두 시까지 다이너마이트를 들으며 춤을 추다가 진통을 했고 첫 딸을 낳았다고 밝혔다. 이어 방탄소년단을 만나 기억에 남는 경험을 전했다고 덧붙였다. Hybe 소년들은 그들의 간접적인 도움에 모두 놀랐습니다. 이하늬는 임신한 부모가 출산을 더 쉽게 하고 싶다면 bts에 맞춰 춤을 춰야 한다는 유머러스한 조언으로 영상을 마무리한다. 이하늬는 미스코리아 최고 미인으로 꼽힐 뿐만 아니라 아버지는 국정원 고위공무원, 어머니는 대학 교수라는 걸출한 배경을 갖고 있다. 미녀는 서울대학교 민속음악과 학사와 석사를 졸업하는 등 뛰어난 학업 성취도를 자랑한다. 가야금을 전문적으로 연주하는 그녀는 금호아트센터에서 가야금 신동으로 칭송받고 있다. 이천십팔 년에는 동계올림픽에 초청되어 공연을 펼쳤습니다. 이하늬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외부인과 결혼했습니다. 유월 이십일 그녀와 그녀의 남편은 첫 딸을 맞이했습니다. 이하늬의 이야기는 방탄소년단이 음악을 통해 간접적으로 팬들을 돕는 것은 처음이 아니다. 지난 시월 일본의 한 네티즌은 에스엔에스에 방탄소년단과 함께한 기억에 남는 경험을 올렸다. 이 관계자에 따르면 이태원에서 저녁 식사를 마치고 돌아오다 보니 어느 골목에서 불이 난 쓰레기 더미를 발견했다. 한국말은 못하지만 방탄소년단의 불타오르는 노래를 자주 듣고 근처 식당으로 달려가 불타오르니를 외친다. 주인은 즉시 이해했고 같은 손님이 성공적으로 불을 끌었습니다.